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페인의 산들무지개입니다. 한서 가족의 한국 여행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이곳은 경기도 수원. 화성행궁도 방문하고 공방거리, 생태마을 등도 구경하며 우리 가족은 세계인류문화유산이 있는 수원이라는 도시를 제대로 알아갑니다. 이날은 엄청나게 더웠던 어느 여름날인데요. 화성행궁 방문 후에 팔달산에 올랐습니다. 얼마나 더웠는지 계단이 원망스러울 정도였죠. 하지만 아이들은 사뿐사뿐 잘도 오르더라고요. 바로 이곳을 보기 위해 말이죠. 서장대에 잠시 앉아 더위를 식혀봅니다. 거짓말 않고 정말 땀이 비오듯 쏟아지더라고요. 하지만 이것이 바로 여름여행의 멋이겠죠?
화장 안 하고 왔는데.
서장대에서는 수원시가 한눈에 다 보입니다. 팔달산 정상에는 다연발 활인 쇠뇌를 쏘기 위해 기와 벽돌로 쌓은 정팔각형 평면 노대가 있었고요. 장대는 성곽 일대를 한눈에 보며 화성에 주둔한 군사들을 지휘하던 지휘소라고 합니다. 우리 가족은 그 뒤편의 성곽을 걸으며 역사 속에 젖어들었는데요. 엄청 더운 날이었는데 총안에 얼굴을 대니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왔어요.
시원해요. 아, 시원해요.
무엇보다 관심을 끈 것은 성벽이었습니다. 옛날에는 어떻게 적의 침입을 방어할 수 있었을까요? 우리가 간 곳은 서암문, 암문은 적의 관측이 어려운 비밀 통로로 적에게 쉽게 식별될 수 없는 성문이었어요. 그래서 너무 멋졌어요. 우리 부부는 수원이 참 좋은 곳이란 생각이 들었어요. 팔달산의 여러 산책 코스며 쉼터, 게다가 인류문화유산까지 지친 도시인에게 힐링이 되는 곳이라 참 기분이 좋았답니다. 많은 외국인 방문객들도 쉬다가 가더라고요.
사라, 돼지바 맛있어요?
이날 얼마나 더웠는지 행궁 앞 마을 편의점에서 아이스크림을 사 먹게 됐습니다.
돼지바가 최고지?
산돌님은 시원하면 무조건 다 좋아하는 기분이었고요.
아빠는요? 돼지바 맛있어요?
아이들은 더워서 먹는 아이스크림이 더 맛있었나 봅니다.
누리는? 돼지바가 최고로 맛있어요. 헉, 뭐야? 빨간 거? 딸기 같아?
응, 딸기.
응, 딸기야? 산드라는? 돼지바 어때?
그리고 우리는 다음 목적지로 이동합니다. 그런데 그날 어느 호텔에 머물며 발견한 물건에 산돌님이 무척 신기하게 생각하더라고요. 뭐 별게 아니라 호텔 시설물 중에 하나였습니다. 센서 달린 화장실 비데가 신기했나 봐요. 한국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호텔 중 하나였는데 이렇게 자동 비데와 시설물이 좋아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특히 공중 화장실에서 본 자동 비데도 무척 인상이 깊었다고 하는데요. 야외 공중 화장실에 자동 비데가 설치되어 있다는 걸 믿질 못하더라고요. 많은 호텔에서 이런 휴대용 조명등을 봤는데요. 우리가 머물었던 이 호텔에서 발견한 것은 바로 이것이랍니다. 처음에는 솔직히 이게 뭔가 했답니다. 한국에는 저도 잘 몰랐는데요. 자세히 보니 화재가 났을 때 아래로 하강할 수 있는 로프이더라고요. 우리가 머물었던 곳은 6층이었는데 정말 좋은 비상 물품이었습니다. 그런데 호기심 많은 남편은 그냥 지나치질 않더라고요.
¿Qué?
어떻게 작동하는지 조심히 살펴보기 시작했어요.
Ahora esto se cuelga ahí.
오, 음,
Esto se pone ahí en el gancho. Se engancha ahí en el aparato ese.
아니, 응,
Y habrá que sacar toda la cuerda, pero no la voy a sacar.
응,
Muy interesante. Y entonces te enganchas con el... Te enganchas aquí.
응,
Con esto te pones ahí.
응.
Te pones ahí, esto lo enganchas ahí. Esto lo tiras fuera. Y te dejas caer. Y esto poquito a poquito te va dando cuerda y vas bajando.
Poquito a poco. 음,
Pero solo hay uno, por lo que veo. Igual se pueden poner varias personas o algo, no lo sé. Habría que verlo. No, una persona parece.
음.
Pues nada, bajaría yo y vosotros mirabais.
Bajarías tú y
Y nosotros nos quitábamos la ropa y con la camiseta.
No, bajaríais vosotras. Yo vería lo que hago.
산돌님은 한국의 흔한 호텔에서 이런 시설을 발견해 굉장히 훌륭하다고 했어요.
호텔에서 배운 화재시 완강기 사용법인데 맞는지 모르겠어요. 무더운 여름 우리가 묵은 한국의 흔한 호텔에서 예상치 않은 훌륭한 물품을 보고 감탄한 하루였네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